친구에게 편지를 보내기 위해 엄마랑 우체국에 왔어요. 우체국 앞에서 인증사진 한번 찍고 그럼 안으로 들어가 볼까요? 당당하게 들어섰는데 엄마도 이십 년 만에 우체국에 와서 기억이 가물가물하대요. 당황하신 게 분명해요. 요리조리 살피다가 직원분께 문의했어요. 빠른 우편과 보통 우편, 우편에 대한 설명을 듣고 보통 우편 우표를 구매해요. 우표는 오백이십 원이랍니다. 우표가 붙여진 편지지와 함께 인증샷을 찍고 편지 붙이기가 끝났어요. 우체국 안에 작은 카페를 발견하고 엄마에게 애교를 부려봤지만 오늘은 안 통하네요. 편지가 친구에게 잘 도착하기를 바래보아요. 우체